자, 야들은 철근 콘크리트로 포장공사를 했습니다. 자, 본공장에서 왜관 IC까지 10분, 북대구 IC까지 20분, 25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. 가설 건축물 크기가 상당합니다. 바로 좌측에 있는 게 판넬로 된 가설 건축물 140평이고요. 안쪽에 천막으로 된 가설 건축물 80평이 있습니다. 그리고 본공장동에서 좀 달아냈는 평수가 있기 때문에 공구상 면적은 363평이나 실사용 면적은 조금 더 크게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2차선 도로는 칠곡군 소유의 도로입니다. 그리고 대형 앞사발이, 장추, 추레라 다 진입